뽑기 하러 왔어요.
망했어요. 망했어요.
좀 있으면 나올 거야.
트렁크 열어서 뱃살.
그러게, 진짜 배스가 담아오는 사람이 없어.
나도 고기라고 하길래 난 저 삼겹살 그건 줄 알았어. 고기 꺼 먹는다는 새끼들.
아, 어?
진짜요? 응. 나이스!
나무 어떡하냐?
와, 나이스! 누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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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워.
이거 가봤다. 아우, 씨.
아니, 계속 당기지 마. 터져, 터져, 터져. 꽝입니다.
두둔, 두둔.
네, 했어요.
네, 제가 했어요.
아, 뭐가 글씨가 있어. 글씨가 길어.
아쉬워? 아,
스텝도 할인 못 받는 삼십 퍼센트입니다.
야, 이거 어려운데?
어려워?
자, 복귀하신 분들은 본부석에 계측 종이 반납해 주셔야 귀착 인정됩니다. 자, 저를 이기시면 됩니다. 가위, 바위, 보, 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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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묵 세 팀. 아, 나머지
너무해, 너무해.
아니, 고생하셨습니다.
안 돼, 안 돼.
가위, 바위, 보, 가위, 보, 빠, 빠 남으세요, 빠.
<laughs> 왜 도망가? 오씨. 조용, 조용. 나이스. 나이스.